And I'm still living deep in my head. And sometimes I feel my heart is dead. Maybe tonight, late in bed, could my love instead. Yeah, I'm still living deep in my head. And sometimes I feel my heart is dead.
자, 이제 필리핀 첫날인데 소감.
아, 일단 맛있는 맛집을 가고 싶어요. 그리고 바다에서 인생샷을 좀 남기고 싶고, 제가 이번에 비키니를 준비를 했거든요.
먹는 거, 사진, 또.
좀 핫한 수영복으로다가. 그래서 사진 좀 건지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뭐지? 오토바이 투어 그거 좀 해보고 싶어요. 자전거라고 해서 좀 하기 싫었는데 오토바이라니까 뭐 할만할 듯? 그래요? 뭐 설레네요.
아, 머리 아파오기 시작한다.
어떠신지요? 그쪽은?
저는 제발 말 좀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키 챙기고 밥 먹고 이제 좀 이따가 공항 가야지.
음, 뜨거워.
이제 비행기 타러 보홀 가려면은.
키 어디? 아, 여기 있네.
음.
이모 뭐 입가심 할래?
아니, 제발 좀 그만 먹어.
내가 아까 먹던 초콜릿 먹어야겠다. 이 초콜릿 아무래도 오늘 또 번호 딸 것 같다.
말하노? 누구?
또 나보고 남자친구 있냐 물어보는 거 아닌가? 겨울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니 신기하네. 거기는 뭔데? 너 말. 음, 맛있다. 음, 이게 뭘까? 메론 아니야?
물어봐. 어마어마.
Excuse me. Uh, what is this?
Uh, it's uh, it's called sayote. It's a Philippine vegetable.
필리, 필리핀 vegetable? 아, 필리핀 채소래.
음, 맛있냐?
아, really? Name is what? What name?
Uh, we call this sayote. Sayote ma.
Sayote? 아, thank you. 찾아볼게. Sayote. 어, 맛이 신기하다.
얘 맛있네.
필리핀 사요떼.
음. 김치찌개 왔네. 김치찌개.
아, thank you.
나는 이게 맛있어.
어, refill free. 아, thank you. This too. 사진 안 찍어? 이모 뭐 이렇게 딱 모여줘봐, 이렇게.
밥 한 번 먹기 힘드네.
원래 이렇게, 이렇게 먹어줘야 돼. 됐어, 됐어. 이제 먹어도 돼.
먹어도 되나?
어. 아, 살짝 아쉽네. 뭔가 싱겁다. 맞지?
아이, 괜찮다. 딱 좋아.
어. 음.
밥 먹고 오니까 하늘에 먹구름이 장난 아니게 껴있네.
무슨 일이야?
이래가 비행기 뜨겠지?
안 뜨면 어떡해?
여기는 햇빛이 쨍쨍한데.
먹구름 있으면 비행기가 안 뜨니?
그건 아닌데.
오진
다섯 시 비행기로 이제 떠날 준비합시다.
그래요.
어, 도착하면 여섯 시 반이디.
그래?
어, 그러면은
숙소 가면 여덟 시?
한 일곱 시 조금 넘겠지.
딱 밥 먹기 좋은 시간이네.
그저 먹는 것밖에 지금 생각이 안 나지?
나는 고로 먹는 것 때문에 사는 사람이란 말이야. 나 먹는 게 제일 좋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이모부 캐리어 약간 할아버지 색깔이야.
자, 갑시다.
가자.
떠납시다, 이제.
다음에 가봅시다.
나갔어. 음.
Afternoon.
나도 좋아서 누리.
Terminal two, sir.
예. 터미널 투. 보홀.
터미널 투라고?
음.
Going to Palawan?
플라워, 아, I don't know, 어, 저기, 보홀.
No 보홀.
Bohol, okay.
예.
What air- what airline? Oh, um,
터미널 투.
what airline?
Airline? 어, 에어아시아.
Ah, AirAsia.
예.
Okay.
네.
To Bohol.
예. 뭐라고?
필리핀 여행 올라 했더만.
남자친구랑?
안 되나?
어?
안 되나?
뭐가 안 돼?
우리 엄마 갔다 오라 했는데?
남자친구랑?
<laughs>
어. 갔다 오면 되지 뭐. 너무 갔다 오라 그러는데.
아, 그래. 아이고, 공항까지 가깝지? 아, 졸리비다. 나 졸리비 맛있던데.
거기 가도 있다. 숙소 앞에, 숙소 앞에 거기 맥도날드하고 졸리비하고 다 있을 거야, 아마.
싼 맛에 먹는. <laughs> 그래?
위치는 좋다.
나 약간 파스타 먹고 싶고 스테이크 같은 것도 먹고 싶고 있잖아.
숙소.
피자도 먹고 싶고 그래.
네가 안 먹고 싶은 게 뭐가 있겠노?
아, 좀 고급진 약간 레스토랑. 우리 저번에 카바나 레스토랑인가? 먹는 거 자체가 너무 맛있는 거야. 심지어 카페 파는 것도 더 맛있었어.
도착했다.
근데 그때 아, thank you thank you.
저저저저저저저.
여기는 필리핀의 공항이에요. 여기는 제가 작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국내 공항이어서 좀 작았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어쨌든 왔습니다. 음, 저희는 이 삼십구 번에서 체크인 할 것 같아요. 다섯 시 출발 예정이고요. 지금 시각은 세 시 이십이 분이에요. 내 남자친구 귀엽죠? 자기 혼자서 배경화면 이렇게 막 설정했잖아요. 어, 안 보이네. 내 남자친구 존재 이렇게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뭐 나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둘 다 캐리어를 챙겼어요. 이, 이거 부사지면 큰일 나요. 저번에서 부, 저번에도 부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젠 진짜 부수지 않고 조심해서 가야 합니다. 이모부는 뭐 하고 있냐면 보여드릴게요. 보여요? 네, 이러고 있어요. 지금 체크인 한다고 기다리고 있어요. 느낀 게 필리핀 사람들은 약간 패션 테러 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냥 딱 반팔에 긴 바지, 그게 끝이에요. 그리고 또 색깔도 매치가 안 되는 느낌? 약간. 근데 뭐 내가 평가할 처지는 안 돼요. 이모부예요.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찮아요. 빨리빨리 하고 빨리 들어가고 싶어요. 들어가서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습니다. 안녕.
나 찍어줘봐, 동영상.
드디어 시작이가.
<laughs> 아니, 별건 없고 그냥 가는 것만 귀엽잖아. 간다. 약간 하늘이 좀 많이 보여. 딱 여기를 스타트. 갈게. 이거 뭐 확대도 가능해? 확대도 가능해?
야, 쪽팔린다. 와, 내죠. 자, 저러고 놀고 있습니다. 어? 환장하겠다.
어? 찍어, 찍어, 찍어. 간다. 한 번 더 찍어줘, 이모.
왜?
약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약간 이, 이런, 이런, 이런 느낌으로다가. 약간 좀 내 캐리어가 밑에 있게. 간다. 멈추지 말고. 내가 됐다 할 때까지.
아, 드디어 시작이다. 드디어 시작이야.
나 초딩 같다.
<laughs>
<laughs>
니니 초등보다 더 모하다.
귀엽지 않아?
아, 대, 대, 대박이다, 대박.
아, 뿌잉뿌잉. <laughs> 이거 저번에 우리 어디야? 비행기 타고 갈 때 옆자리에 어떤 이모가 주신 건데.
아, 맞나.
치즈 막 개존맛탱이.
뭐?
맛있다고. 어디가? 어디 갔는데? 어디 갔냐고? <laughs> 어디 가냐고?
나 어이없네.
저거 맛있다고. 진짜 이모 뭐. <gasps> 저거 저거 알지? <laughs> 한국에서 유명한 도너츠 얼만지 보자. 궁금하네. 와, 칠십 페소밖에 안 한다고? 아니네. 비싼 거네. 이천 원이나 하는 거야. 야, 내가 오면서 봤는데 치즈빵이랑 도너츠 저거 두 개는 우리가 지금 먹어야 될 간단한 간식거리들이야. 꼭 먹어야 해요. 어머, 블랙라벨이네. 말리부가 진짜 맛있거든. 말리부 먹어봤어?
아니?
말리부에다 오렌지 주스 타 먹으면 코코넛 오렌지 주스 약간 그런 맛인데 진짜 맛있다고. 말리부.
시간이 남아가지고, 어, 우리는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고 앉아있는데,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계속 먹는 얘기네. 저서부터 여기까지.
아니, 여기부터 저기까지 먹는 거밖에 없는데 어떡해 그럼. 할 말 없지?
대박이다.
이모 뭐 봐봐. 치즈빵 저기 지금 세 번째나 보이고 있잖아. 얼마나 유명한 거면 저렇게 많이 보이겠어? 그건 먹어줘야 돼. 우리 하나 사야겠다. 안 되겠다.
잠깐만 있어봐.
얼마 안 하네. 사백이십 페소밖에 안 하네. 먹자. 우리 먹어보자. 이모 뭐야. 이런 거 한국 가면 못 먹어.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지. 아까 그런 간식 같은 거 사지 말고. 간식은 비싸지만 저거는 그래도 싼 편이잖아? 먹고 싶고 어떡하지? 어떡할래 이모부?
딱 하나만 골라.
이모부 뭐 먹고 싶어?
응?
도너츠 종류가 다양한 도너츠 근데 저 치즈빵도 진짜 맛있더라고. 아, 치즈버거. 우와, 근데 이거 되게 탐나는데 싸게 싸다 맞지? 이 소스 in here? 소스? 수, 수프? 수프라는데?
응.
국? 나보고 중국 사람 같이 생겼대.
니?
어, 나보고 Chinese.
응. 응.
이거는 왜 산 거야? 이 폰은?
야, 이거 한 개가 아니고 이게 몇 개고?
원래 박스로 파는 거야. 한 개짜리 안 판다고.
아,
음.
대박이다, 니.
와. 맛있지 않아?
아, 응. 아이고, 부끄러워리. 참, 저 사진 한번 찍어보겠다고.
Good day, dear guests, and welcome aboard AirAsia Flight Z two three five four, bound for Panglao, Bohol. We apologize for the delay of this flight and any inconvenience caused. Thank you for your patience.
Ingat po.
도착했습니다.
사겠어요. 왜요? 아, 옆에 비행기 옆에 탄 사람 계속 쳐다본 거 봤어?
아니? 왜?
와, 나 진짜. 야, 아, 계속 쳐다보니까 거의 한 삼, 사 분 동안.
저쪽으로. 그지?
뭐, 알로나 비치?
Alona Beachy?
예.
Ah, nine hotel. To Villa Tomasa is six hundred. The two of you.
six hundred?
Yes, sir.
아, no.
That's our rate.
어.
That's our rate, sir.
예.
No, no, there's no other transportation going there, sir.
No, we, we, 그, 아, we, 어.
저것도 있는데.
Ah, how about five hundred?
I will, I will.
No, the bus there is going to Tagbilaran. The Alo, the Alo, Villa Tomasa is.
뭐냐?
으!
제대로 주나 확인할 거야.
오백 페소야.
음.
One, two, three, four, five.
One, two, three, four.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발 앞이구나.
좋아?
어.
어, 넓다. 어, 괜찮다, 이모부.
예. 괜찮아.
어. 어, 나 마음에 들어. 어, 나 마음에 들어.
어. Thank you.
어, 나 마음에 들어. 화장대도 있고. Thank you.
Yes. Thank you.
아, 근데 와이파이 연결 좀 하자. 어, 나 마음에 듦.